날씨도 화창해지고 중간고사도 끝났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봄을 즐기실 방법을 찾고 계실 텐데요. 봄꽃이 예쁘기는 하지만 사람도 많고 단순히 구경하는 활동들은 매년 반복해서 좀 지루해졌죠. 혹시 좀 더 활동적이고 색다른 건 없을까요? 3월 31일 봄의 시작을 알리며 개막한 야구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젊음과 쾌감을 느낄 수 있는 야구의 매력에 푹 빠질 준비 되셨나요? 4월 13일 두산 베어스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가 있던 잠실 야구장에 방문했습니다. 경기 시작 1시간 전부터 경기장 주변은 야구를 보러 온 사람들로 북적거리는데요. 오늘 두산의 홈구장으로 원정 온 기아의 선수단 버스 앞에는 선수를 가까이서 보기 위해 팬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네요. 선수의 사인을 가장 먼저 받은 한 여성 팬분을 만나봤습니다.
저 친한 후배들이랑 보러 왔어요. 야구는 그 9회 말이 끝날 때까지 끝까지 긴장을 놓칠 수가 없고 그런 스릴감 때문에 저는 그래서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응원하는 팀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아, 한마디요? 올해 처음부터 좀 분위기가 좋은데 올해 꼭 우승해서 V11 달성했으면 좋겠습니다.
팬들의 응원과 사랑을 듬뿍 받은 기아 선수들, 오늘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까요? 두산 유니폼을 입고 있는 열정적인 꼬마 팬들도 만나봤습니다.
야구 누구랑 보러 오신 거예요?
우리 둘이요.
저희 둘이만 왔어요.
우리 둘.
부모님이 데려다 주시고, 네.
올 때도
홈런 칠 때도 상쾌하잖아요. 그리고 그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요, 야구를 보면.
저는 야구 할 때 홈런 치면은 뭔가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응원하세요?
저 두산이요.
두산이요.
두산 한마디 해주세요.
올해도 건강하시고 항상 화이팅 하시고 올해 또 우승하세요. 화이팅!
올해도 마지막으로 우승해주세요.
긴 줄을 따라 구장으로 입장하니 팬들의 열기가 더욱 느껴지는데요.
두산 베어스 여성부 팬분들을 위한 퀸스데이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비장한 표정의 선수 사진들이 눈에 띄네요. 오늘 두산의 선발 투수 니퍼트 선수가 경기를 잘 풀어낼 수 있을까요? 드디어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관중석에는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이 있죠. 춘천의 한 고등학교에서 견학 온 학생들도 보이네요. 팬들은 응원을 준비하고 선수들도 몸을 풉니다.
본격적으로 경기가 시작되면서 응원단상에 범상치 않은 포스를 내뿜는 한 남성이 등장했는데요. 이분이 바로 오늘 경기의 분위기를 좌우할 응원단장님이십니다. 관중들은 응원단장의 구호에 맞춰 힘차게 응원을 하며 경기를 즐기죠. 정신없이 응원하다 보니 벌써 기아의 공격이 마무리되었는데요. 점수를 얻고자 하는 두산 팬들과 틈을 내어주지 않으려는 기아 팬 사이의 응원 열기가 정말 뜨겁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프로야구는 열렬한 응원으로 유명한데요.
챙겨보고 여의치 않으면 휴대전화로 경기 상황을 확인합니다.
마크 리퍼트 전 주한 미국 대사도 우리나라 야구 응원 문화를 보고 팬이 되었다고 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죠.
자신장에서 먹는 치맥의 맛에 반했습니다. SBS 정윤식입니다.
유명한 가요 등을 선수들에 맞게 개사한 응원가는 이제 야구 응원에 빠질 수 없을 만큼 중요해졌습니다. 혼자 좌석에서 일어나 응원가에 맞춰 열심히 응원하고 계신 한 두산 팬분을 만나봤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야구장 다닌 지가 거의 40년 가까이 됐어요, 내가. 그러니까 아주 어렸을 때 아버지 따라서 다니기 시작해갖고 난 야구를 워낙 좋아해요. 뭐 1년에 한 뭐 4, 50번 정도. 예. 그러니까 일단 생각을 해야 되는 스포츠예요. 일단 그냥 뭐 막 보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야 되고 누가 나와야지 뭐 타율 뭐 이런 데이터에 의한 게 이제 스포츠 중에 가장 그러니까 뭐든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응원을 해야지 힘이 나. 선수들도 홈하고 어웨이를 하면은 홈 경기가 승률이 훨씬 좋아요. 그거는 응원의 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그러니까 응원을 열심히 하면은 이길 확률이 커져. 그래서 응원을 열심히 해줘야지 돼요. 선수들 힘나게.
응원은 선수들의 사기를 증진시키고 분위기를 압도할 만큼 중요하다는 말씀이었는데요.
정말 열렬한 팬들의 응원 덕분일까요? 두산의 오재일이 앞서가는 기아를 따라잡는 2점 홈런을 시원하게 날렸습니다. 이렇게 목 터지게 응원하다 보면 금방 허기지기 마련인데요. 구장 내에는 여러 가지 먹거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시고 가세요. 퀸스데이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어디서든 빠지면 섭섭한 치킨에서부터 족발, 곱창과 같은 입맛을 돋우는 먹거리와 멀리서부터 냄새로 유혹하는 삼겹살까지 다양한 먹거리들의 입 또한 심심할 틈이 없죠. 자리에서 이동하지 않고도 즐길 수 있도록 맥주를 제공해주는 맥주보이들까지 있으니 더욱 흥겹게 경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경기 중간중간 팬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키스타임이나 맥주 마시기 대회, 사다리 타기 게임 등 각종 이벤트들 또한 야구장 나들이에서 빠질 수 없는 묘미입니다. 신나게 놀다 보니 벌써 어둑어둑해졌습니다. 휴대폰 조명으로 마지막까지 응원하는 모습은 정말 장관인데요. 오후 10시가 다 되어도 야구장의 열기는 가시지 않습니다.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모두 어울려 뜨거운 열정을 발산하는 이곳, 야구장. 규칙을 몰라도 좋아하는 팀이 없어도 그 자체로 소풍이 될 수 있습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야구. 따뜻한 날씨에 좋은 사람들과 한 번쯤 즐겨보는 건 어떠세요?